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나리아바이오 주가가요, 요렇게 21선을 이탈한 이후 하락이 이렇게 나왔지만요, 3만원을 지켜주면서 다시 한번 이렇게 상승 시도 나오려는 주가 모습 나오고 있죠. 카나리아바이오 주가는요, 이미 3월 30일 요 갭을 메꾸면서 바닥을 다지고 있는 만큼요, 앞으로의 주가 예상 흐름은요, 6월 2일부터 미국에서 열리는 미국 임상종양학회에서 오레고밥의 임상 3상을 발표, 요런 이슈가 남아있는 만큼 또다시 카나리아바이오 주가의 이런 매수세로요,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주가를 상승할 가능성 너무나도 높을 겁니다. 이처럼요, 바이오 종목들은요, 실적보다는 임상 기대감만으로 주가 상승 나오는 특징 있죠. 아마도 카나리아바이오 주가 또한요, 다시 한번 이렇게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요 21선을 돌파하는 상승 시도 나올 가능성 높을 겁니다. 이처럼요, 바이오 종목들은 워낙 이렇게 등락, 즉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요, 매도 시점, 매도 타점 이걸 잘 잡으면서 매도를 하셔야만 수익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항상 매도 시점 신경을 쓰면서 대응 필요할 수밖에 없겠죠. 왜냐하면요, 카나리아바이오 주가 또한 임상이라는 이런 기대감, 매수세, 수급만으로 상승이 나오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매도 시점을 잘 잡아야만 이런 하락, 단기 급락 피할 수 있을 텐데요. 예를 들어요, 크리스탈 신소재 주가 또한 실적보다는 2차전지와 그래핀 용액 개발 기대감, 이런 이슈로 바닥 대비 무려 500% 가까운 상승 나왔죠. 하지만 투기 세력들의 단기 차익 매도 물량 이렇게 갑작스럽게 나온 이후 고점 대비 무려 마이너스 50% 급락 나왔죠. 이처럼 투기 세력들의 매도 물량을 던질 때는요, 무조건 어떤 종목이라고 해도 현금화해야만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신 계좌처럼 200% 넘는 수익을 내 계좌로 확정 지으면서 고점 대비 하락이라는 건 이걸 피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최근 많이 상승한 종목들 꼭 매도 시그널 나올 때 매도를 해야 된다, 매도의 중요성 말씀드리는 이유 뭘까요? 여러분 오른쪽 화면 보시면요, 최근에 2차전지 종목인 요 GN에너지 제가 어떤 식으로 매매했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요, GN에너지 지금 이름 바뀌었죠? 지오릿 에너지 주가 또한요, 2차전지라는 이런 성장 기대감 이슈로 세력들의 매수세로 상승이 쫙 나오다 보니요, 가만히 장기 투자 이런 거 하기보다는 이렇게 매도 시그널 나올 때 꼭 수익을 실현하셔야만 고점 대비 마이너스 50%라는 이런 하락을 피하면서 현금을 내 계좌로 확정 지을 수 있다는 겁니다. 특히나 테마나 수급으로 상승하는 종목들은 더욱더 이런 매도 시점을 잘 잡아야만 수익을 극대화하면서 하락이라는 건 피할 수 있겠죠.
그럼 여러분, 제가요, 요 지오릿 에너지 카톡방 무료 회원님들하고 언제 매수했고 또 언제 매도했는지 계좌 보면서 더 자세히 설명드리면요. 저는 3월달에 에코프로나 2차전지 대형 종목들이 너무나도 큰 상승 나올 때요, 분명 2차전지 중소형 종목들 또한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거다. 그래서 지금은 남들이 관심 갖지 않을 때 중소형 2차전지인 요 GNN 에너지를 꼭 매수해 놓는다면 분명 대형주에서 중소형주로 수급이 이동할 때 분명히 여러분들 수익 만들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설명드리면서 날짜 보시면요, 3월 10일 보이시죠? GNN 에너지 6,250원 이하 비중은 15% 매수 진행하셔라. 이렇게 카톡방에 무료로 추천드린 다음에 계좌 보시면요, 투기 세력들의 매도 시점인 4월 10일 계좌 여러분 확인할 수 있죠? 이렇게 4월 10일 날 딱 매도 진행하면서요, 무려 243% 2,800만원 수익 실현한 거 여러분 직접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또 역시 최근에 급등했던 크리스탈 신소재 주가 또한요, 4월 27일 크리스탈 신소재 1,450원 이하 비중은 15% 매수하셔라. 역시 무료 추천주로 또다시 드리면서 5월 15일 계좌 보이시죠? 5월 15일 날 매도 진행하면서 204% 1620만원 이렇게 수익을 실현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처럼요, 내가 보유한 종목이 급등이 나올 때, 그래서 차익 매도 물량이 나올 때 꼭 매도한 다음에 현금을 이렇게 만들어야만 단기 조정 하락 손실 피할 수 있겠죠. 혹시라도요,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 카나리아 바이오 주가 앞으로 대응 시점이나 GNN에너지나 크리스탈 신소재 이런 종목 나도 또다시 매수해서 200% 넘는 수익 이렇게 만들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연락처 보이시죠? 010-6814-5759 번호로요, 카나리아라고 언제든 문자만 남겨놓으시면 무료 카톡방 바로 오늘 저녁에 초대해 드리면서 GNN 에너지나 크리스탈 신소재처럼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카톡방에서 무료로 추천드려 볼 테니까요. 나는 도움이 필요하다, 그래서 카톡방에 꼭 입장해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 상단 연락처로 언제라도 문자 남겨놓으시면 바로 카톡방 초대해 드리면서 무료로 여러분 도움 드려보도록 할게요. 제가 앞에서 카나리아 바이오 주가 역시 세력들의 매수세 이런 수급이 들어오면서 상승 나올 때 가만히 장기 투자 이렇게 있기보다는 시초가 이탈이라든지 21선을 이탈하는 이런 매도 시그널 나올 때 꼭 매도하면서 현금 들고 있다가요, 더 이상 저점이 하락하지 않는 이런 하락이 멈췄을 때, 즉 매수 시그널 나올 때 꼭 매수하면서 더 싸게 주식을 매수하면서 늘려가는 이런 매매를 진행하셔야만 이런 하락 피하면서 수익은 더 극대화할 수 있는 매매 전략이다. 앞에서 설명드렸죠?
제가 앞에서요, 카나리아바이오 주가는 6월 2일부터 미국에서 열리는 미국 임상종양학회에서 오레고밥의 임상 3상 발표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종가로 3만원을 지켜주면서 바닥을 이렇게 다지고 있는 만큼 거래량이 또다시 증가하면서 21선 돌파할 가능성 너무나도 높을 거다 라고 앞에서 설명드렸죠. 이처럼 또다시 카나리아바이오 주가는요, 임상이라는 이런 기대감 이슈로 상승이 나올 때 꼭 매도 시점을 잘 잡아야만 내 계좌로 수익을 확정 지으면서 하락이라는 이런 손실 피할 수 있겠죠. 왜냐하면요, 카나리아바이오 주가는 실적으로 상승하는 종목 아니죠. 오로지 임상, 기대감, 매수세 이런 수급으로만 상승이 나오고 있는 이런 종목이니까요. 꼭 매도 시그널 나올 때 매도해서 현금을 보유하셨다가요, 또다시 매수 시그널 나올 때 그때 매수하는 매매 전략을 진행하셔야만 더 큰 수익 쉽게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제가요, 주식 투자에서 왜 이렇게 실시간 대응 전략이 중요하다 말씀드리는 이유 뭘까요? 여러분, 주식이라는 건요, 살아있는 생물과도 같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이 실시간 대응하셔야만 이런 하락, 손실 이걸 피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 여러분들 지금 현재 직장을 다니시거나 우리 주부님들 살림하시면서 핸드폰 MTS로 차트 보면서 대응 전략 너무나 어려우시죠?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을요, 여러분들 대신 정확히 분석해 드리면서요, 카톡방 안에서 이렇게 매수, 매도 이런 사인을 무료로 드리고 있는 중이죠. 만약 나도 주린이 투자자여서 매수, 매도 이런 실시간 가격대 체크하면서 대응 전략 너무나 어렵다, 힘들다 이런 분들은요, 상단의 연락처 보이시죠? 010-6814-5759번으로 카나리아라고 언제든 문자만 남겨놓으시면 무료 카톡방 바로 오늘 저녁에 이렇게 초대해 드리면서요, 카톡방 안에서 카나리아바이오 주가의 실시간 매수나 매도 타점 쉽게 잡을 수 있도록 대응 전략 무료로 도움 드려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무료 카톡방 이렇게 입장하시면요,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 상승 타이밍과 하락 타이밍 더 정확히 잡을 수 있도록 무료로 도움받을 수 있겠죠. 그럼 오늘 방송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에 더 좋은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어요.